자, 나머지 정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머지 정리의 기본적인 구조는요, 나눗셈의 검산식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나누어 지는 식은 나누는 식 곱하기 몫 플러스 나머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나눗셈의 검산식이죠. 그런데 얘를 왜 지금 배우냐면 이 식이 바로 항등식이기 때문에 지금 배워요. 여기 지금 같다고 나와 있잖아요. 어차피 오른쪽 식 전개하면 어때요? 좌변하고 같잖아요. 계수 비교하면 똑같단 말이에요. 당연히 수치 대입을 어떤 걸 해도 같이 풀 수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만약에 구해라 라고 하면 항등식을 구하는 두 가지 방법, 수치 대입과 계수 비교. 이 두 가지 방법을 가지고 이 둘 중에 한쪽을 구하는 거예요. 자, 한번 써볼까요? 자, fx를 x-a로 나눈 몫이 qx이고 나머지가 r이다. 이거를 식으로 쓰면요, 그냥 이렇게 쓰면 되죠. Fx를 x-a로 나누었더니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더라. 이걸 가지고 검산식을 써볼까요? 그러면 fx는 x-a 곱하기 맞잖아요. 그쵸? Qx 플러스 r이 되겠죠. 나머지니까. 그러면 이 식이 뭐라고 그랬어요? 항등식이라고 그랬죠. 생각해보세요. 검산식은 항등식이에요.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걸 더 줄여서 쓰면 뭐라고 쓸 수 있냐? x에다가 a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럼 이만큼이 날아가잖아요. 그쵸? 그럼 우변에 남는 거는 r이죠. 좌변에 뭐만 있어요? x에 a 대입했으니까 f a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나눗셈 식, 이런 말로부터 시작해서 이 식을 완성해내는 게 목표가 아니고, 자, 이 식을 보고, 이 간단해 보이는 이 짧은 이 식을 보고 이만큼의 의미를 리딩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이 나머지 정리 부분의 핵심인 거예요. 리딩을 하셔야 돼요. 이거 짧은 식이야. 선생님, F라는 식에다가 A 대입했더니 R 나왔대요. 이건 리딩이 아니죠. 아시겠죠? Fx라는 식을 x-a로 나눴더니 그때의 몫은 모르겠고요. 모르겠고요. 그쵸? 몫은 qx는 사라지기 때문에 몰라요. 알 수가 없어요. 나머지가 r이래요 라고 읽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인수정리는 나머지 정리에서 조금만 응용하면 되는데요. 복잡할 게 없습니다. 자, fx를 x-a로 나눈 몫이 qx 그리고 나머지가 0 이렇게 돼 있으면 식을 어떻게 쓰냐면 fx는 x-a qx죠. 생각해보세요. 12는 4 곱하기 3이라고 쓸 수 있죠. 여기도 곱하기잖아요. 그러면 4나 3 이런 애들을 12의 뭐라고 불러요?
인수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게 인수정리인 거예요. 나머지 정리에서 나머지가 0인 거. 인수라는 말 우리 또 금방 들어볼 텐데, 그쵸? 인수분해. 곱하기의 형태로 쭉 나누고 뒤에 나머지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을 한꺼번에 짧게 줄여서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x에다가 a 대입하면 좌변은 fa, 우변은 얼마? 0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에는 fx는 0이라는 방정식의 근이 x는 a인가 보다 이 정도만 읽었을 텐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얘를 보고서는 아, 선생님 fx를요 x-a로 나누면요 몫이 qx래요. 이게 아니고 나누어서 어떻게 된다? 떨어진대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머지가 없으니까. 아시겠죠? 왜냐면 요 몫은 우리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대로 뭐 ax, bx 마음대로 다 써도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식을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f1은 3이다 이런 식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f라는 식에다가 x 대신에 1 대입하면 그러면 그 결과가 3 나오는구나. 이거 아니라고요. 아, 이건 중학생들이나 하는 얘기고 이제 고등학생은 여기서 뭘 읽어야 되냐면 아, fx를 x-1로 나누었더니 몫이 하여간 뭐가 나왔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3이구나. 말로 읽으셔야 돼요. 자, fx를 x-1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3이다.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나눗셈 검산을 할 때는 사실 이거랑 이거의 곱은 곱셈이기 때문에 교환법칙 성립하죠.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이렇게 써도 관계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나머지 정리, 인수 정리를 쓸 때는 절대로 이 두 개의 위치를 바꿔서 쓰면 안 돼요. 왜냐? 사실이 달라지거든요. QX로 나눴을 때 몫이 x-1이다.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 다시 한번요. 자, fx를 지금 같은 경우는 x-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3이다. 지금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얘랑 fx를 qx로 나눈 게 몫이 x-1이고 나머지가 3이다. 지금 얘랑 얘랑 상황이 완전 다르죠. 근데 검산식은 똑같단 말이에요. 어차피 이거 곱해가지고 더해주고 곱해가지고 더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가만히 두면 헷갈리니까 먼저 쓰는 식이 뭐다? 나누는 식. 그리고 그 다음에 쓰는 식이 뭐다? 몫. 이렇게 정해줬어요. 그래서 이거는 순서를 바꾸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만약에 f1은 0이다. 그럼 이거 보고서 선생님 fx에다가 x 대신에 1 대입하면 그 값이 0이래요. 그러면 fx는 0이라고 하는 이 방정식의 근이 1이에요. 라고까지만 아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fx를 x-1로 나누 어떻게 된다? 떨어진다. 이렇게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식도 쓰실 수 있어야 되죠. Fx는 x-1 그 다음에 몫은 맘대로 qx. 되셨죠? 자, 우리가 첫 번째 구한 요 식을 조금 변형을 해볼게요. 자, fx는 x-1 곱하기 몫이 뭐가 있고 더하기 3이에요. 됐죠? 3을 만약에 이쪽으로 이항을 해요. 그럼 fx-3 이것은 x-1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되겠죠. 그럼 보세요. 만약에 이 부분을 내가 새로 이름을 gx라고 붙인다면 g에다가 1 대입하면 얼마 나오겠어요? 자, 요거 자체가 gx로 바뀌니까 gx가 x-1 곱하기 네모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g1은 어떻게 돼요? 0이 나온다니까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새로 만들어진 이 gx는 x-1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Fx를 이렇게 구하는 건 되는데 만약에 지금 이 사실을 이용해서 x-1로 나누어 떨어지는 식을 만약에 구하고 싶어요. 그럼 얘는 이항하면 되잖아요. 식 자체를 fx-3이라고 조금 변형해주면 우변이 이렇게 나오니까 x-1로 나누어 떨어지는 식 이해되시죠? 자, 만약에 f1은 0, f2는 0 이렇게 주어진다고 한다면 아, 얘는 x-1로도 나누어 떨어지고 얘는 x-2로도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쓸 수 있죠. 만약에 여기다가 더해져서 fx가 만약에 2차식이다 이렇게 만약에 나왔다. 그러면 얘는 fx라고 하는 건 x-1도 인수로 가져야 되고 x-2도 인수로 가져야 되죠. 그런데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a라고 써주시면 되죠. 그럼 만약에 f1은 5, 그 다음에 f2도 5 이렇게 나왔다. 그럼 5, 5가 똑같죠. 그러니까 1 집어넣어도 2 집어넣어도 나머지가 5인 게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쓸 거냐? f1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f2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그러면 1, 2 바뀌어도 이 지금 좌변에 있는 식 자체를 바꿔주는 거예요. gx로. g1로 바꿔주고 얘를 g2로 바꿔주는 거예요. 바꿔줄 수 있는 이유는 당연하죠. 여기 뒤에 숫자가 다 똑같고 요거만 다르니까 바꿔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g1이 0이고 g2가 0이다. 그러면 gx는 자, fx 2차식이라는 조건이 여기도 있다고 친다면 gx도 마찬가지. 거기서 숫자만 뺀 거기 때문에 gx도 2차식이 되죠. 그러면 g1이 0이고 g2가 0이라는 건 여기 방금 전에 했던 요 논리에 따라서 이렇게 되겠죠. A 괄호 열고 x-1, x-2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뭐예요? Fx죠. 그래서 gx를 어떻게? 다시 fx로 고쳐주는 거예요. 자, f1-5가 g1이고 마찬가지 f2-5도 g2예요. 그러면 fx-5는 뭐라고 쓸 수 있겠어요? gx라고 쓸 수가 있죠. 이게 지금 f1-5를 g1이라고 쓰고 f2-5를 g2라고 쓴 것 자체가 이미 이렇게 치환을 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게 fx라고 한다면 이걸 가지고 다시 fx-5만 넣어주면 되겠죠. 그럼 fx-5는 a 괄호 열고 x-1, x-2 이렇게 되고 넘기면 결국 fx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x-1, x-2 더하기 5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헷갈리면 여러 번 연습하세요. 자, 이번에는 f1은 5, f2는 10 이렇게 돼 있는데요. 조금 변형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볼까요? f1 마이너스 5는 0. 자, 그 다음에 f2 마이너스 10은 0 이렇게 변형을 할 건데요. 요 10을요 5 곱하기 2로 바꿔보는 거예요. 그럼 이 5도 5 곱하기 1로 바꿔보고요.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게 어차피 x인데 똑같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네요. Fx 마이너스 5x는 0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이 부분을 가지고 어떻게 gx로 치환을 하면 G1도 0이고 G2도 0인 게 되는 거죠. 그럼 잘 생각. G1, G2가 0이고 fx 2차식이면 지금 gx도 2차식이거든요. 아니, 2차식에서 5x 빼봤자 당연히 2차식이죠. 그러면 gx는 바로 구할 수 있죠. Gx는 a x-1 곱하기 x-2라고 바로 구할 수 있죠. 그럼 gx를 fx-5x라고 바꿔주면 결국 fx는 뭐가 된다? A x-1 x-2 플러스 5x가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다가 뭐 f2는 뭐 f3은 얼마더라라고 단서를 하나만 더 주면 a까지 다 구할 수가 있죠. 아니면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식이다라고만 써놓으면은 이 fx 자체를 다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기 붙어 있는 5하고 요 10을 이렇게 좀 센스 있게 나눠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아이디어를 좀 확장할 건데요. 이제는 이 나누는 식 자체가 이제 2차식이에요. 나누는 식 자체가 2차식. 하지만 여전히 똑같은 게 뭐냐면 이 식 자체가 뭐다? 항등식이라는 게 똑같거든요. 그런데 나누는 식을 보니까 얘가 지금 좀 특이한 게 뭐냐면 는 0을 했을 때 얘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거든요. 그러면 가장 간단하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는데 2차식으로 나눴죠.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돼요? 1차식? 아니, 1차 이하의 식이 됩니다. 왜냐면 계수가 잘 맞으면 1차식도 사라질 수가 있어요. 숫자로 상수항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ax 플러스 b라고 쓰는 거죠. 선생님, ax 플러스 b는 1차식 아닌가요? 아니죠. 여기 a는 0이 아니라고 써 있어야 그래야 1차식이죠. 얘는 안 쓸 거거든요. 그래서 ax 플러스 b가 의미하는 게 1차식이 아니고 1차 이하의 식이 되는 거고 a가 0이 아니라는 말이 여기 뒤에 붙어 있으면 그제서야 1차식으로 정해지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했던 거 그대로 해볼게요. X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을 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나누는데 몫이 뭔지 몰라요. 나머지는 ax 플러스 b라고 쓰는 거죠. 자, 이거 항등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qx를 모르니까 전개해가지고 계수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뭐를 할 거다? 수치 대입을 할 겁니다. 근데 qx 모르니까 모르는 거 죽여야 되잖아요. 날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x값 뭐 집어넣을 수 있어요? X에다가 1 집어넣거나 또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qx 날릴 수 있죠. 그럼 첫 번째 x에다가 1 대입. 그럼 좌변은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1이니까 7 되는 거죠. 우변은 이만큼은 다 날라가고 a 플러스 b만 남겠네요. 자, 두 번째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좌변은요? 마이너스 1 더하기 2 마이너스 3 더하기 1이네요. 그럼 좌변은 마이너스 1 나와요. 그 다음에 우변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똑같이 이 부분은 날라가죠. 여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네요. 우리는 두 개를 당연히 더하겠죠. 그럼 2b는 6이 되고 b는 3. 여기다가 3 집어넣고 넘기면은 a는 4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면 ax 플러스 b를 구하면 되니까 나머지는 결국 3x 플러스 4다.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은 식을 x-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예요. 그럼 생각. x-1의 제곱이면 근이 x는 1, 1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1 하나밖에 대입 못 하잖아요. 그럼 아까처럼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눈 나머지가 ax 플러스 b인데 이거를 가지고 만약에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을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고 더하기 ax 플러스 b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1 집어넣고 나머지는 쓸모가 없어져요. 사실 또 하나 숫자 집어넣어야 ax 플러스 몇 a 플러스 몇 b, 몇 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겠죠. 그거에 대한 식이 또 하나 나와가지고 연립해서 답을 내야 되는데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할 수 있는 건 x는 1 대입이에요. 그럼 좌변 뭐나 좌변은 지금 7 나오거든요. 7. 우변은 이만큼 날아가고 오른쪽에 a 플러스 b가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자를 줄입니다. 왜냐? 자, 그럼 어떻게 줄일 거냐? A를 넘겨줍니다. 자, 그러면 b는 7-a가 돼요. 자, 그러면은 요 b 대신에 ax 플러스 7-a라고 써주고 얘를요, 전부 다 좌변을 지금 이항을 해요. 그러면 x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 그 다음에 빼기 ax 마이너스 7 플러스 a예요. 이게 바로 x 마이너스 1의 제곱 곱하기 qx거든요. 자, 그럼 지금 이 상황을 잘 보시면은 x-1의 제곱, 얘는 지금 여기 써있는 이 식은요, 인수로서 x-1 하나를 가지는 게 아니라 x-1 인수를 두 개를 가진단 말이에요. 그럼 조립제법을 1로 몇 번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두 번이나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좌변을 조립제법을 써주면 1, 2, 그 다음에 여기 3하고 ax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3-a, 그 다음에 1-7은 마이너스 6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6 플러스 a가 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지금 1로 조립제법을 쓰는 거예요. 그럼 1, 1, 3, 3, 6 마이너스 a, 6 마이너스 a 하면 얼마 나와요? 0 역시 나오죠. 마찬가지예요. 그러고 난 이 몫에 또 x-1이 들어가 있죠. 왜냐면 여기 써 있잖아요. x- 인수가 두 개라고. 그럼 1 집어넣어주면 또 1, 1, 4, 4, 10-a. 그럼 이 나머지가 또 뭐여야 돼요? x-1 두 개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머지가 얼마? 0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a가 0이다. 그러면 a는 얼마? 당연히 10이 되겠죠. 근데 아까 여기 썼잖아요. A 플러스 b가 7이라고. 그럼 b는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는 결국 10x 마이너스 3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1을 두 번 대입해봤자 의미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뭘 두 번 한다? 조립제법을 두 번 하는 겁니다.